네, 이제 요 근래 장마가 시작이 되어서 수위가 높아진 필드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원래 이 앞쪽까지 이제 원래는 발판이었는데 이제 비가 오고 수위가 높아짐에 따라 이제 6초대로, 원래는 이제 육지라고 해야 되나? 이제 발판이 있는 곳이었지만은 거기까지 수위가 올라오면서 이제 수초대들이 잠긴 곳을 이제 6초대라고 하는데, 그쪽까지 배스들이 올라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오랜만에 이제 비가 조금 이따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오기 전까지 topwater랑 이것저것 채비 로테이션을 돌려가면서 오랜만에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하고 출조를 나와봤습니다. 아, 드래그을 왜 풀어지? 아씨. 그러면은 저게 한 마리가 더 있을 건데. 아이고, 아이고, 요런 것들이 반응을 해줬네요. 폴링 바이트.
한수 했습니다. 클라키 shad로 한 수 더 했습니다. 이건 제렉 플래시헤드 4.5인치고요. 요거 같은 경우 일단 내구성이 상당히 질깁니다.